네, 안녕하세요. 클라크입니다. 아, 오늘은 미니 쓰리 프로 quick transfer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dji 미니 쓰리 프로 quick transfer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Quick transfer는 뭐냐면 dji 알씨로 이렇게 알씨로 찍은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전송하는 방법입니다. 이게 뭐가 필요하냐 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이거는 바로바로 에스엔에스에 올릴 수 있도록 스마트폰으로 바로 전송하는 기능인데요. 기존에는 이것을 에스디카드를, 마이크로 에스디카드를 여기서 빼거나 또는 기체에서 빼서 이것을 다운받아서 다시 컴퓨터 작업을 하거나 뭐 노트북 작업을 해서 그것을 업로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요즘에는 간편한 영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간단한 영상들을 제작하실 때는 바로바로 스마트폰으로 전송해서 편집해서 올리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미니 쓰리 프로의 장점인 세로 촬영, 요번에 세로 촬영도 업데이트 되면서 모든 기능들이 세로 촬영으로 촬영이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세로 촬영이 됐을 때 바로바로 영상을 스마트폰으로 전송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종기를 먼저 켜주시고요. 이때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는 예, 장착되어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체를 켜게 됩니다. 기체랑 binding이 됐고요. 자, 이렇게 binding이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모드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 상황에서 스마트폰으로 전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송 방법은 기체에 있는 사진을 앱으로 옮기는 겁니다. 앱은 뭐냐면 dji Fly 앱입니다. dji Fly 앱이 반드시 가동되어야 하고요. 자, 이렇게 dji Fly 앱을 가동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죠. 자, dji Fly 앱을 가동하게 되면 quick transfer 모드 전환을 하겠는데 dji 미니 쓰리 프로 이걸로 전환을 눌러줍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dji Fly는 스마트폰 앱에 있는 것이고요. dji 미니 쓰리 프로는 네트워크에 연결을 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때 연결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앨범 보기 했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면 dji 미니 쓰리 프로에 있는 기체에 있는 것을 다시 앱으로 전송시켜 주는 겁니다. 따라서 기체의 quick transfer 모드 실행 중 모바일 기기에 연결됨 이렇게 돼서 dji 알씨에 표시, 표시가 되고 있죠. 원래는, 어, 조종기와 dji 알씨와 기체 간의 통신을 하는 건데 이렇게 매개체가 돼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기체에 있는 사진을 이렇게 불러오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앱 앨범과 dji 미니 쓰리 프로에 있는 것이 어떻게 다른가냐면, 앱 앨범에는 어, 다운받은 영상들이 있게 되고요. 미니 쓰리 프로에는 그, 그동안 찍었던 미니 쓰리 프로에 있는 영상들이 남아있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 동영상 이렇게 사진들 이렇게 다운받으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다른 부분이죠. 미니 쓰리 프로에는 이렇게 찍은 사진들, 한번 이 사진들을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 삼 초짜리 타임랩스, 예, 너무 짧죠. 예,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예, 제가 비행한 영상들 이렇게 있죠. 이런 거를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천팔백만 화소짜리 이것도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한번 다운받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다운받은 상태에서 보내기, 저장이 완료됐고요. 만약에 이 사진들이 화면에, 앱 화면에 저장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이렇게 밑에 있는 버튼, 이렇게 다운로드를 먼저 해주시고요. 앱에서 저장된 것들을 다시, 어, 스마트폰에, 스마트폰에 저장하고 싶으시면 앱 앨범에 저장한 거랑 스마트폰에 저장한 거랑은 다른 겁니다. 앱 앨범에 저장된 거랑 스마트폰이랑 저장된 거 다른 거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다운받으시면은 앱 앨범에는 저장이 돼 있습니다. 앱 앨범에는 이렇게 저장이 돼 있는데, 다 보시면 폰에는 저장이 안 돼 있는데 스마트폰에 저장된 거를 보실 수가 있, 있으려면 이렇게 별도로 플라이 앱에서 요 버튼 있죠? 예. 앨범에 저장이 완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앱 앨범과 앱 앨범은 플라이 앱에 있는 앨범이고요. 그 다음에 앨범은 스마트폰에 있는 앨범입니다. 그래서 앱 앨범에서 스마트폰으로 저장하는 거는 예, 간단하니까 그렇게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기체에 있는 사진을 빨리 받으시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운을 먼저 해주시고 앱 앨범으로, 예, 앱 앨범에서 앨범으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제가 많이 찍었었죠? 자, 저장이 완료됐고요. 야, 멋진 사진들이 많네요. 그 다음에 제가 또 이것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예, 구름 꼈을 때 제가 타임랩스를 했던 영상인데요. 요것도 앱 앨범에는 이미 저장됐고요. 요거를 앨범으로 예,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내게 되실 때 어, 스카이픽셀 또 그리고 인스타그램 그리고 메타, 페이스북 이렇게 앱들에 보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볼까요? 어, 이것도 이쁘게 잘 나왔네요. 네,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 앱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사진들, 그 다음에 타임랩스 여러가지 사진들이 예, 사진 속에 저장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quick transfer 알씨와 미니 쓰리, 그 다음에 DJI Fly 앱에 있을 때 이렇게 quick transfer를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종료하게 되면 종료가 되겠고요. 예, 종료 성공해서 조종기와 또 그리고 스마트폰, 그리고 이게 통신이 끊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